11월 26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이 입원 전담 전문의를 교수 신분으로 대폭 채용할 예정입니다. 병원에서 입원 환자만 전담하는 전문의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지만 계약직이라는 신분 때문에 지원자가 많지 않았는데요. 이번 사례가 다른 병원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대병원은 25일 입원의학 전담 교수를 기존 5개 진료과 11명에서 12개 진료과 51명으로 확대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새로 채용하는 입원 전담 교수들은 기존 교수와 동일한 혜택을 받게 되는데요. 특히 급여와 근무 시간은 국내에서 가장 좋은 조건이 될 거라고 합니다. 병원 측은 신임 교수 발령을 위해서 교육부에 정원을 신청해둔 상태고 입원 전담 교수 제도가 안정적으로 정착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라니티딘에 이어 니자티딘도 판매와 처방 제한 조치가 내려지자 의료계가 또다시 혼란에 빠졌습니다. 식약처는 22일 니자티딘 성분 의약품 13개 품목에서 기준치 이상의 발암물질 NDMA가 검출됐다며 제조와 판매, 처방 제한 조치를 내렸습니다. 발암물질이 나온 라니티딘 대신에 니자티딘을 처방하라고 발표한 지 불과 2달 만입니다. 병원계는 똑같은 사태가 반복되는 것에 우려하고 있는데요. 대한병원협회는 신속한 사후 조치가 필요하다며 특히 처방을 변경하는 과정에서 의료기관이 환자의 민원과 경제적 부담을 모두 떠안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의료전달 체계에서 허리 역할을 하는 중소병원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청년의사에 따르면 수도권의 한 병원은 15년 만에 적자로 돌아섰는데요. 적자 폭이 20억 원대에 달합니다. 또 다른 병원은 올해 적자 규모가 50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규모가 가장 큰 상급종합병원이 42곳이 있고 중소병원은 312곳이 있는데요. 진료비 총액은 상급종합병원이 더 많습니다. 대형 병원으로 환자들이 쏠리기 때문인데 문제는 의료 인력도 대형 병원으로 쏠려서 중소병원에선 의사와 간호사 인건비가 천장부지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 병원에선 간호사 인건비가 3년 동안 30% 이상 올랐고 신경외과 전문의 1명을 고용하는데 연봉 5억 원이 든 곳도 있습니다. 중소병원협회 정영호 회장은 의사를 구하지 못해 진료과가 문을 닫으면 환자도 더 줄게 되는 악순환에 빠져 있다며 특단의 대책이 시급하다고 말했습니다. 문케어로 인한 건강보험 재정 위기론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건보공단에 따르면 올해 65세 이상 고령 환자 연간 의료비가 31조 6억 원으로 10년 전인 2009년에 비해 2.5배나 상승했는데요. 이런 추세면 2030년에는 87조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인구 고령화로 건강보험 지출은 급격히 늘고 있는데 정부는 문케어를 위해서 2023년까지 41조 원을 더 쓰겠다고 하고 있어서 머지않아 건보 재정이 위기에 봉착할 것이라는 우려가 큽니다.
부족한 재정은 결국 건강보험료로 메꿀 수밖에 없어서 2026년이 되면 법정 건강보험료율 상한선인 8%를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문케어로 병원비가 낮아진다고 홍보하고 있지만 그 부담은 고스란히 국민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고령화와 문케어로 건보 재정에 이중 부담이 생긴다며 정부가 문케어의 방향을 다시 고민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대한정형외과의사회가 창립 20주년을 기념해서 의협의 투쟁기금을 전달했습니다. 지난해 4천만 원에 이어서 올해도 1천만 원을 쾌척했습니다. 이태연 정형외과 의사회장은 문케어 저지를 위한 의협의 투쟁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것은 당연하다며 앞으로도 의협의 모든 방침을 적극 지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